안녕하세요. 오늘은 날이 좋아가지고 수업을 째고 오이도에 가보려고 합니다. 아, 좀 귀찮아가지고 그냥 집 갈까도 했는데 바다 한번 보고 오도록 할게요. 아이고, 뭐지? 음, 십일월 달부터 주차요금을 내야 돼가지고 뭐 계, 계산하고 계신가 보다. 오케이. 우회전 해야 되는데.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소망공원 방면 좌회전입니다.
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아, 오이도 드라이브는 또 처음인데 오늘 시간이 난 김에 한번 가볼게요. 바로 우회전해야 돼서 좀 크게 돌게요. 어우, 쉣. <laughs> 크게 돌면 뭐하냐고.
약 삼백 미터 앞 유통 삼가 사거리에서 오이도 방면 우회전입니다.
네. 우회전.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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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여기 또 정차한 차가 있네. 이러면은 또 내가 끼어들어야 되잖아. 에헤이.
오케이, 스무스하게 바꿨어요. 지금 교양 수업을 원래는 들어야 되는 시간인데 아, 듣기 싫어가지고 <laughs> 그냥 째고 갑니다. 좌회전. 학교랑 오이도가 엄청 가까워서 차만 있으면 진짜 금방 갈 수 있어요. 아, 근데 여기 공영주차장이 사선주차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사선주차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검색해보니까 쉽다고는 하시거든요. <laughs> 제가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부딪혀 보는 거죠. 아이고. 한 삼십 분에 오백 원? 한 시간에 천백 원이었던 것 같아요. 진짜 바다만 후딱 보고 올 거라서 음, 많이 나와도 천백 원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친구들도 학교에 있으면은 같이 드라이브를 가려고 했는데 다들 월공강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친구 하나는 랩실에서 근무 중이라서 굉장히 바쁘고 저 혼자 이렇게 드라이브를 갑니다. 차가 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네요. 아이고. 아, 큰 차 옆에 있으면 되게 무서워요. 쭉 직진하다가 좌회전하면 바로 나오는 것 같거든요. 밖에 무슨 솜털 같은 게 엄청 날리고 있어요. 꽃가루인가? 저 꽃가루 알러지 엄청 심해가지고 환절기만 되면은 약을 달고 산답니다. 이렇게 날리는 정도면은 마스크를 챙겼어야 되나 싶네. 괜찮아. 금방 보고 차 타고 갈 거니까.
좌회전을 해야 됩니다. 음, 여기도 좌회전.
약 육백 미터 앞에서 오이도 방면 좌회전입니다.
여기 직진 차선 맞지? 맞겠지 뭐. 어, 맞네. <laughs> 어디 보자. 조금 더 가서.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오이도 방면 좌회전입니다.
네. 음, 곧 좌회전이구나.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진짜 가깝긴 하다. 차 끌고 오니까. 오이도 역에서 바다를 보려면 진짜 오래 걸려요. 오이도 역 근처에 바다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버스나 택시를 꼭 타고 빨간 등대 쪽까지 이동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차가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아, 주차가 걱정이네. <laughs> 잘할 수 있을까요? 아, T자랑 평행은 어찌저찌 할 줄 알지만 사선은 처음인데 차가 많진 않을 것 같아서 좀 차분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응? 이거 비보호야? 아니잖아. 에? 어, 저렇게 무대뽀로 좌회전을 한다고? 어마무시하네. 어, 좋았다. 가보자고. 어, 눈부셔. 뭐야. 음, 차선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어, 눈부셔. 아, 이러면 앞이 안 보이네. 아, 씨, 어떡하지. 그냥 실눈 뜨고 있어야겠다.
근처인 것 같은데 생각보다 차가 많네. 제 예상보다 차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에? 이건 뭐야? 응? 어, 앞으로 가도 되나? 어, 보행자 신호 켜졌어. 어, 선글라스를 하나 갖다 놓을까 봐요. 눈이 엄청 부시네. 지금 직진하면 되는 건가? 응. 가보자고. 아, 지금 저기 자전거 타고 계신 분이 있거든요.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왜 위험한 데서 자전거 타고 계신 거임? 어떻게 해야 돼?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돼?
약 육백 미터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넵.
목적지는 도로 오른쪽에 있습니다.
네. 여기네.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여긴데? 여기다 될까? 이렇게 되는 건가? 뭐야? 아이고.
주차 안 해?
아, 주차할 거예요.
어.
좀 잘못 들어와가지고.
이제 다시 앞으로 밀어 박스 해봐.
<laughs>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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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나와, 더 나와, 괜찮아, 차 없어. 더 나와, 더 나와.
아, 네.
더, 더, 더. 요거를 이제 내가, 내가 이제 요거를 약간 대각, 이게 똑바로 않고 대각선이잖아, 사십오.
아, 네네.
그거를 잘 맞춰. 이쪽으로 와야 돼. 차를 아, 조금 뺐다가.
아, 좀 주차, 아, 잠시만요.
더 앞으로 그냥 나와 괜찮아. 아니, 차를 더 빼.
아, 저 뺄까요?
어, 더 뺐다가.
아, 아 사선 주차는 처음 해봐가지고.
어, 어, 조금 더. 이제, 이제 이렇게 틀어봐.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제 했더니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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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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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야, 이빨 감아봐, 이제 살짝. 어, 살짝 들어가봐, 살짝.
아,
틀고, 틀고 이제 다시 원위치.
아,
어, 원위치 더. 그래도 이게 차가, 이게 뒤에는 넓고, 여기는 좁고. 그러니까 이게 안 맞지?
아, 네.
그러려면 각을 어떻게 잡아야 될까?
저, 이쪽으로.
아니야, 이제 빠꾸를, 빠꾸를 넣어봐.
어.
이빨 이렇게 감고.
아, 뒤로 갈까요?
어, 그렇지.
아.
그래서 이제 내가 빠꾸 하라고 그러면, 잠깐만, 잠깐만 가자, 스톱.
어.
여기 도로야, 여기는.
아.
어, 자, 오라이. 빠꾸 해봐, 이제. 더 이제 계속, 계속 해봐. 이제 더, 더 나가, 더 나가봐.
더 갈까요? 응.
더 나가봐. 그리고 이제 이빠이 틀어, 이제 이거를. 이빠이 더.
그리고 앞으로 가나요?
그래가지고 빠꾸 해봐, 더.
아, 더, 아.
살짝 더. 더, 더, 더 해봐.
<laughs> 아.
그냥 겁내지 말고. 예.
어.
더, 더 쭉 나가봐. 더, 괜찮아.
아, 더 나갈까요?
응. 스톱. 그러고 이제 이쪽으로 와봐. 이렇게 틀어. 더 틀어, 이빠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핸들을 이쪽으로, 이리.
아, 이쪽으로요?
어.
아.
더 틀어봐. 이렇게 살짝 와봐. 이쪽으로 살짝 와봐. 그렇지. 더 와봐, 더 와봐. 오케이. 이제, 이제, 이제 원위치 해봐. 원위치하고 이제 더 꺾어. 이제 더 꺾어, 이빠이. 이제, 이제 반대로 꺾어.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이빠이 꺾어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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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빠이 더 꺾어. 더 이빠이 꺾어.
어, 이쪽으로 그, 아,
더, 더, 더. 아니야. 가봐, 그냥. 그냥 가, 계속 가봐.
아.
어.
<laughs>
그러면은 이제 이게 이만큼 와서 이제 너무 꺾어서 이만큼 온 거야.
아, 네네.
다시, 이제 차선을. 이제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 또, 또 수정을.
이렇게 해서, 아, 반대로 할까요?
이제 그렇게 되면 더 안 돼. 이제, 이제는 반대로 해야 이제 이게 차가 저쪽으로 또 가겠지?
아. 아. <laughs> 아.
연습을 역시 해봐. 계속 해봐, 한번. 더 가봐. 괜찮아, 더 가봐. 더 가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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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나가봐. 그래, 핸들을 다시 이제 그 자리에서 이빨 이쪽으로 꺾어봐봐. 그냥 꼼짝 말고.
아, 네.
그러고 이제 살짝만 이제, 이제 앞 깎고 해봐.
뒤, 뒤로 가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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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만 더, 더.
아.
그래서 이제 풀어. 이제 핸들을 더 조금만 가면 이쪽으로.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그렇지. 살살 움직여봐. 조금만 움직여. 앞으로 가. 이제 앞으로 가. 수도. 이제 풀어. 핸들을.
음.
그러면 그대로 가, 이제.
아, 이렇게.
어. 더 앞으로 가, 그냥. 딱 이제 살살 가서 이제 딱 이제 안 나갈 듯 하면 이게 걸려. 이제 브레이크 패드가.
아.
어, 걸려. 더, 서서 더. 스톱바에 걸려. 어, 스톱.
어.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쪽으로 왔을 때는 반대로다가 하고, 또 이쪽으로 또 저거 있으면은 또 역시 바, 역, 역방향이라고.
아. 아. 아이고, 감사해요. <laughs> 이거 결제는 언제 하나? 아, 이따 나갈 때 알겠습니다.
이따 나갈 때. 응.
아이고. 엄청 도와주셨네. 저는 그럼 이제 바다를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람이 엄청 부네. 오이도에 도착했습니다. 아니, 주차하는 걸 엄청 도와주셔가지고 <laughs> 편하게 주차했어요. <laughs> 딱 봐도 너무 초보 같았나봐. <gasps> 대박. 저는 그럼 빨간 등대까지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할게요.